반갑습니다. 네, 오늘 여러분들 앞에 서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나눌 수 있도록 함께해 주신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 제목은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그리스도 예수를 증거하라는 말씀으로 나누려고 합니다. 제가 일주일에 한 번씩 악기를 배우러 다니고 있는데요. 그 악기를 배우는 곳에서 지난주에 한 분이 저에게 할 말이 있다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그분이 하시는 말씀이 제 이 의림지가 저는 어딘지 모르겠어요. 거기에서 운동을 하는데 신천지라고 본인을 밝히면서 한 여인이 전도를 하는데 거기에서 성경을 배워보려고 하는데 괜찮겠냐라고 저한테 질문을 했습니다. 성경 배우는 거는 괜찮지 않을까요? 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제가, 그리고 또 한 분은 구원파에 다니시는 분이 아주 친절하게 본인한테 해주셔서 거기 가서 예배를 드리려고 한다고 저한테 또 다른 분이 또 저한테 질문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그러면 절대 안 된다고 얘기는 했죠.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들은 어떤 영적인 그 분별력이 없습니다. 그래서 그곳이 어떤 이단교회인지 신천지가 어떤지 구원파가 뭔지 이런 걸 잘 모르기 때문에 우리나라 사람들은 특별히 정에 약하잖아요. 인정이 참 많습니다. 그래서 누군가가 좀 친절하게 옆에 와서 다가오면 아, 거기를 그냥 따라가서 아, 배우는 거 괜찮겠죠? 라고 얘기를 하죠. 하수동에서 제가 여기서도 길거리를 다녀보면 전도하는 사람들을 가끔 만납니다. 근데 그분들은 하나님의 교회에서 나온 분들이 많더라고요. 저는 그들을 보면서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전도에 대한 말씀을 오늘은 좀 나누었으면 좋겠다라고 제가 전도에 대한 말씀으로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옛날 같지 않아서 지금 세대는 전도가 어렵고 사람들이 복음을 들으려고 하지 않는다고 생각하는 성도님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단교회에서는 여전히 오늘도 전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을 따라가서 미혹되는 사람들이 여전히 있다는 것입니다. 저는 우선 제 신학대학원 동기의 간증을 잠깐 나누려고 합니다. 그 동기는 제가 신학대학원을 들어갔는데 1학년 때부터 계속 어디를 학교 수업이 없거나 일찍 마치면 차를 타고 밖으로 나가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당시에는 지금같이 USB나 어떤 이런 여러 가지로 이렇게 발달이 되어 있지 않은 시대라서 인터넷이나 이런 걸로 자료를 주고받기가 어려울 때였습니다. 근데 그 동기는 학교에서 특별 교수님들이 특별 세미나를 하거나 아니면 외부 강사가 오면 그거를 녹음을 했다가 테이프를 만들어서 거기다 레벨을 붙이고 그래서 1,000원씩 팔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세미나를 들었지만 그 친구한테 계속 그거를 샀습니다. 왜냐하면 아, 저 친구가 책을 사보려고 하는데 돈이 없어서 저거를 파는구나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근데 어느 날 제가 한번 그 친구에게 물어봤습니다. 수업이 일찍 마치는 날 어디를 가느냐고. 그랬더니 그 친구는 한번 같이 가보겠냐고 제안을 했습니다. 그래서 따라갔더니 어느 한 대학교로 들어가서 잔디밭에 학생들을 둘러앉게 하고 거기서 성경 공부를 가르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마치고 나서 그 많은 아이들을 어떤 한식집에 가서 아이들을 식사 대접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이 하나님의 사람이 되도록 제자를 삼아서 매주마다 가르치고 있었습니다. 그때 저는 그때서 알았습니다. 그 테이프를 팔아서 기회만 되면 이런저런 자료를 만들고 그리고 학생들에게 그 파는 걸로 전도의 경비로 쓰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리고 신학기가 되면 CCC가 없는 학교에 가서 새벽부터 일찍 새벽 6시부터 교문 앞에 서 있는 겁니다. 서 있으면서 학생들에게 계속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라고 인사를 해요. 그리고 그렇게 학생들에게 친숙하게 얼굴을 익히고 나서 한 두세 달 지나면 자기는 인사 안 하고 가만히 서 있어도 학생들이 먼저 와서 인사를 합니다. 그러면 인사하는 학생들을 데리고 가서 성경 공부를 가르치기 시작하고 CCC 그룹을 이렇게 만들고, 그리고 그 다음에 그곳에 CCC 그룹이 생기면 또 다른 곳에 또 개척을 하고, 이렇게 대학교를 이렇게 순회하면서 교회 개척이 아니라 대학교의 CCC 개척을 하는 모습을 봤습니다. 하루는 심각하게 저한테 와서 다가와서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자기는 예수님을 믿는다면 당연히 전도의 생활을 해야 된다라고 자기는 알고 있었다. 그런데 목사가 되려고 온 신학대학원생들이 전도를 안 해도 된다는 거에 나는 너무 놀랐다. 그렇게 저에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리고 어느 날 자신의 간증을 이야기를 해주었습니다.
그 친구의 어머니는 채를 내리는 그 사람이었습니다. 채 내리는 거 아세요? 여기에다가 손을 대고 어떻게 해서 뭐 기도를 하는지 어쩌는지 모르겠지만 그러면 이 몸에 체증이 있던 게 다 내린대요. 그래서 특별히 일본 손님들이 많았습니다. 제주도에 살고 있는데 일본 사람들이 관광버스를 대절하고 와서 줄을 서서 그 채 내리는 거를 받고 이렇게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친구가 제주대학교 1학년 들어갔는데요. 하루는 그 새내기였을 때죠. 선배가 너 일로 와봐. 그러니까 새내기였으니까 선배가 오라니까 그냥 따라간 거예요. 그랬더니 사영리라는 책을 펴면서 그게 뭔지도 몰랐는데 그걸 펴면서 따라 읽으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따라 읽었습니다. 그리고 영접기도까지 하라 그래서 영접기도까지 했습니다. 그리고 그게 뭔지도 모르고 따라 읽고 영접기도 하라니까 그냥 한 거예요. 그리고 나서 집에 들어갔는데 어머니가 빗자루를 들고 뛰어오면서 너에게 서양 귀신이 붙었다 이러면서 그냥 때리기 시작한 거죠. 그래서 밤새 두들겨 맞고 그 이튿날 학교를 다시 갔습니다. 그래서 그 선배를 찾아가서 나 어제 그 책 읽은 거 나 안 하겠다. 돈을 물려달라. 이러다 엄마한테 나 맞아 죽겠다. 그랬더니 그 선배가 그거는 물려줄 수 있는 거 아니다. 그러면서 그날부터 성경 공부를 하자 하면서 공부를 더 시킨 거예요. 그리고 그날 밤에 들어가면 또 엄마가 두들겨 패고 이렇게 이제 계속 그게 반복이 된 거죠. 나중에는 이 엄마가 사탄의 역사로 옷을 다 벗고 속옷까지 싹 벗고 거리에 나가서 막 춤을 추고 돌아다니는 거예요. 그래서 그 엄마를 억지로 집에다가 앉혀놓고 그 실강의를 한참 동안 하고 많은 그 고통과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결국 어머니도 예수님을 믿게 됐고요. 그리고 그가 목사가 되기 위해서 신학대학원을 온 거였습니다. 지금은 제주도 CCC 그 지부장이 돼서 여전히 대학교 선교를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어떤 모습의 사람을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들지 우리는 알지 못합니다. 그러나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사명은 분명합니다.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주의 복음을 전하라고 하십니다. 전도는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것이 아닙니다. 전도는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그 명령은 반드시 지켜야 하는 것이 전도입니다.
사영리 책자를 가지고 예수님에 대해서 알려주고 영접 기도를 시키는 걸로 무조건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고 하는 것은 분명 오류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믿도록 준비된 하나님의 백성들은 분명히 사영리를 통해서도 예수님을 믿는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다. 단지 단 한마디, 예수님 믿으세요. 이 한마디에도 그 한마디를 듣고 그리고 천국, 지옥, 다른 말 안 합니다. 천국, 지옥. 예. 그 한마디로도 성령이 임하셔서 그의 마음을 감화감동시키시면 그는 하나님을 믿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중요한 건 전도자의 마음 중심입니다. 전도자가 우리는 하나님의 뜻대로 그 복음의 씨앗을 뿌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믿지 않는 영혼을 위해서 기도하면서 그 영혼을 위해 진심으로 사랑하는 마음, 입술을 열면서 마음으로 입술을 열면서 성령의 인도하심으로 역사하는 것입니다. 저도 예수님을 믿지 않던 가정에서 태어났습니다. 저희 가정은 불교 가정이었습니다. 저희 어머니, 그러니까 외할머니가 영월에서 절을 갖고 계셨습니다. 어렸을 때부터 저는 절에 가서 거의 어린 시절을 많이 보냈습니다. 근데 어떤 한 사람이 저에게 전도를 정말 정말 열심히 전도를 저를 해서 제가 예수님을 믿게 되었고요. 제가 부모님께 전도를 해서 부모님도 예수님을 믿게 됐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역자가 되었습니다. 저는 어린 시절에 제가 예수님을 믿으리라고는 정말 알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저희 가정은 저의 가정뿐만이 아니라 저희 친척들 아무도 예수님 믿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오늘은 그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서 한 가지 예수님의 그 증거, 전도에 대한 초점을 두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보편적으로 선교사들이 선교지에 나가면 교육 선교, 아니면 교회 선교, 음악 선교, 외로 선교 이렇게 보통 이제 한 4가지 정도로 이렇게 크게 나누면 나눠볼 수가 있습니다. 제가 사역하는 외로 선교는요, 어디를 가나 아주 적게는 100명, 아니면 많게는 1000명까지, 1000명이 넘게도 외로 선교에 가면 참석을 합니다. 사람들이 옵니다. 먼저 예배를 드리고 복음 전도 설교를 하고요. 전도팀들이 1대1 전도를 다시 합니다. 그리고 그 사인을 받고 의사를 만날 수 있도록 이렇게 시스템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본교회 성도님이라고 할지라도 주님을 만나지 못할 수도 있어서 예의를 두지 않습니다. 외래 선교는 산골 아니면 시골 마을 아니면 섬마을 이런 데를 다니면서 외래 혜택을 받지 못한 자들에게 치료를 해주고 도와주는 목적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궁극적인 목적은 복음 전도입니다. 복음 전도에 초점을 맞추고요. 외래 선교하는 날은 수많은 사람들을 만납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의 예비하심으로 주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자녀로 택해주실 사람들에게 복음을 들을 수 있는 기회를 갖도록 하고 있습니다. 필리핀 사람들은요, 복음을 전할 때 거절을 안 합니다. 한국 사람들처럼 냉정하게 하지 않습니다. 누구든지 웃으면서 무조건 다 들어줍니다. 그리고 영접기도까지 하라면 다 합니다. 영접기도 할 때 막 울면서 눈물을 흘리면서 정말 막 그렇게 예수님을 믿겠다고 약속을 합니다. 그러나 저는 이 사람들이 다 예수님을 영접했다라고 믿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 중에 단 한 사람이라도 진정으로 예수님을 만났다면, 그가 변화가 된다면요, 그뿐만이 아니라 그의 가정, 그의 주변 사람들까지 다 변화될 거를 믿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한 곳에 가서 그 인원이 100명이든 1000명이든 그 명수를 가지고 제가 만족하는 게 아닙니다. 그 중에 단 한 사람이라도 예수님을 온전히 만난다면 그로 인해서 세상은 변화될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누구를 만나게 하실지 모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단 교회만 아니면 어디든 순회를 하고 다녔습니다. 잃어버린 양을 찾으러 다니는 심정으로 다녔습니다. 네, 그리고 교도소, 그 다음에 학교, 얘도 들어가서 복음을 전하고요. 외래 선교를 했습니다. 그리고 외래 선교를 나가지 않을 때는 거리 전도를 했습니다. 코로나 시기에는 제가 그곳에 있지 못하고 이곳에 있어서 마스크를 제가 많이 보냈습니다. 마스크를 택배로 계속 보냈는데요. 몇천 개씩 보내면 그곳에 있는 우리 성도님들이 거리에 나와서 마스크 하나하고 전도지 하나 들고 나가서 계속 본인도 마스크를 하고 나갔죠, 그때는. 그리고 계속 그 마스크 전도를 시켰습니다. 그리고 지난 부활절날, 요번 지난 부활절은 계란을 70판이면 한 2,100개 정도 됩니다. 2,100개입니다. 그걸 구입을 해서 그 전도를 했는데요. 필리핀에서는 계란을, 우리나라는 굉장히 깨끗하게 세척해서 이렇게 나오잖아요.
필리핀 계란은 그렇지 않습니다. 거기 닭똥도 묻어있고요. 피도 묻어있고요. 엄청 지저분합니다. 그리고 막 털 같은 거 막 그냥 묻어있고. 필리핀 계란은 사면 바로 깨끗이 씻어서 냉장고에 넣어야 됩니다. 그런데 2,000개씩 씻으려면 정말 죽노동입니다. 죽노동. 왜냐면 하나하나 그냥 씻는 게 아니라 한 개 한 개 수세미로 씻어야 됩니다. 그냥 물에다가 씻으면 안 되고요. 수세미로 다 깨끗하게 씻어서, 근데 얘가 조금만 이렇게 만지면 깨지니까 깨지지 않게 살살 조심스럽게 하면서 씻으면, 2,000개를 씻으면 정말 엄청 허리도 아프고 힘듭니다. 근데 그거를 하루 종일 그거를 이렇게 씻어서 준비를 해놨다가 그거를 삶아서 이렇게 밖에 나가서 거리 전도를 합니다. 근데 이번에는 이제 밖에서 거리 전도도 했고요. 그리고 학교에 리잘 초등학교라는 학교에 가서 전도를 했습니다. 리잘 마을이란 그 마을은 특별히 제가 특별히 기도 많이 하고 아끼는 곳인데요. 이유가 있습니다. 15살 된 조이라는 여자아이가 산파스칼 교회에 출석을 했었습니다. 산파스칼 교회는 제가 건축한 교회인데요. 그곳에 출석을 해서 그 아이를 침례를 주었습니다. 침례를 주었는데 50일 만에 고열로 갑자기 아이가 죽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장례식에 참석해서 너무 가슴이 아팠습니다. 그리고 그 조이의 믿음의 씨앗으로 인해서 그 가족을 중심으로 해서 성경 공부를 시키기 시작했고, 그리고 그곳에다가 그 개척을 했는데요. 아직 건축은 못했습니다. 그냥 야외에서 이렇게 천막 쳐놓고 예배를 드렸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 바로 그 근처에 리잘 초등학교가 있는데요. 한 200여 명 되는 학생들이 있습니다. 완전 시골 학교입니다. 이곳에서 의료선교를 하면서 전도를 했었습니다. 지난 부활절 날도 거기서 전도를 하도록 현지 목사님들한테 이렇게 목사님들을 보냈습니다. 그래서 계란을 가져가서 전도를 했죠. 이번 6월 10일은, 다가오는 6월 10일은 그 리잘 초등학교에서 의료선교 계획을 잡고 있습니다. 그래서 6월 7일 날 필리핀으로 들어가려고 합니다. 초등학생 200여 명, 그리고 교사들, 그리고 그 초등학생 부모님들, 학부모님들, 그리고 그 가족들, 그래서 아마 500명 이상이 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루 종일 사역을 할 건데요. 필리핀의 하나님이 준비하신 다음 세대를 위해서, 그리고 리잘 교회와 학부모님들을 위해서 기도 부탁드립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여러분들과 전도의 말씀을 함께 나눌 수 있도록 해주신 우리 목사님과 새제천교회에 감사를 드립니다. 잠시 기도드리겠습니다.